스페인에서 장을 본다면 메르카도나, 카르푸, 알캄포. 오늘은 스페인의 대표 마트 세 곳을 비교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상품, 가격, 분위기, 한국 마트와 얼마나 다를까요? 함께 알아볼까요? 메르카도는 스페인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국민마트입니다. 진열도 깔끔하고 스페인 자체 브랜드 상품이 정말 많죠. 저는 메르카도나를 와서 한꺼번에 많이 사서 쟁겨두기보다 필요한 것만 매일매일 조금씩 사는 장보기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스페인 브랜드 화장품, 샴푸 같은 제품들은 품질도 괜찮고 가격도 아주 합리적이어서 제 아내가 즐겨 사용합니다. 스페인 3대 마트 중 메르카도나만 매장 안에 전자레인지를 설치해두고 있습니다. 바로 데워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어 바쁜 직장인이나 여행객에게 정말 유용하죠. 4월 28일 스페인 전역에 발생한 대규모 정전 사태에서 유일하게 메르카도나만 정상적으로 운영됐던 일화도 있습니다. 까르푸는 프랑스계 대형 마트로 외국 제품과 간편식 종류가 많습니다. 프랑스 계열답게 유제품, 소스류는 프랑스 브랜드가 정말 많습니다. 까르푸는 확실히 외국 브랜드가 다양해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할인 행사도 자주 열리니까 프로모션 스티커는 꼭 확인하세요.
저는 지금 콜라 하나를 샀는데 쿠폰이 두 개를 받았습니다. 50유로 이상 구매를 했을 때 아이스크림 공짜로 주겠다는.
까르푸는 상품을 구매 후 계산 방식이 두 가지입니다. 점원이 직접 계산하는 방법과 셀프 계산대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메르카도나에는 없는 알캄포와 까르푸에 있는 방법입니다. 알캄포는 까르푸처럼 창고형 대형 마트로 대량 구매할수록 저렴한 게 특징입니다. 가까운 메르카도나에서 매일 사는 장과는 달리 알캄포는 마치 시장 구경하듯 천천히 필요한 걸 시간 들여 고르는 재미가 있는 마트입니다. 오늘 저는 대형 키친타올을 묶음으로 살 예정이고 저녁 때 먹을 짜장면을 위해 스파게티면을 여러 개 살 겁니다. 메르카도나에 없는 3개 묶음 대형 키친타올을 챙기고 그리고 굵은 스파게티면을 4개를 챙깁니다. 같은 품목이라도 가격이 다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과일은 메르카도나가 저렴하고 물은 알캄포가 가성비 최고입니다.
한국도 늘고 있지만 스페인은 이미 셀프 계산이 당연한 문화입니다. 특히 계산할 물건이 몇 개 안 될 때는 훨씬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알캄포에서 셀프 계산대 이용해 보겠습니다. 시작. 계산. 보면 회원은 외국인 식별번호를 입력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NIE를 이렇게 입력하겠습니다. 카드로, 현금으로, 저는 카드로 계산하기 때문에 이렇게, 네, 이렇게 영수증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스페인 3대 마트를 알아보았는데요. 스페인 국민 1위 마트 메르카도나, 외국 제품을 찾는다면 까르푸, 대용량 저렴한 쇼핑은 알캄포. 스페인에서 살거나 여행할 때 꼭 한번 들러보세요.
스페인 생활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하세요.